자, 이런 극한으로 어려운 도형 활용하는 게 수능에 나올 수가 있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되냐면은 이게 그냥 네 맘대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 일단 딱 구조를 보면 자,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원 나오면 중심과 반지름 써야 돼요. 중심 찍고 반지름 써먹어야 되는데 그럼 보조선이 핵심이잖아. 그죠? 어떤 보조선이 핵심일까? 요게 핵심이에요. 왜? 이거 왜 긋는 거예요? 왜? 항상 보조선을 그을 때 왜 긋는 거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돼요. 반지름을 써야 되니까, 그쵸? 원은 중심과 반지름이 핵심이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하는 거를, 이 상황을 다 그냥 말로 표현해 줬네요. 그쵸? 세타라고 하면 그럼 여기 또 뭐예요? 이거 세타죠, 그쵸? 여기 또 뭐예요? 2세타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이는 거에서 하나 알아내야 되는 게 이거 있어요. 원이 있는데, 어딘가에서 얘한테 이렇게 갖다 접선을 긋고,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죠, 그쵸? 중심이랑 이렇게 뿅뿅 연결하면 또 어떻게 돼요? 90도고 90도고 여기가 세타면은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쵸? 요게 있어야 돼요, 요거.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여기 이게 뭐예요? 이게 90도죠, 그쵸? 여기도 90도고 여기가 뭐예요? 파이 마이너스 2세타죠, 그쵸? 아, 그럼 여기 또 뭐예요? 2세타죠, 여기가, 그쵸? 그 다음에 또 요 빨간색인 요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요? 똑같죠, 그쵸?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많이 왔어. 많이 왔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뿅 자르면 이제 뭐예요, 이게? 얘네 둘이 2등분 딱 되겠죠, 그쵸? 왜냐면 이게 이 길이 반지름 똑같고 반지름 똑같고 이 길이 똑같고 이 길이 똑같으니까, 그쵸? 딱 잘리죠, 그쵸? 뭐 RH 무슨 합동인가 뭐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 길이를 찾아야 되니까 이 길이 한번 찾아볼게요. 이 길이를 찾으려고 얘를 떼올게요. 이 길이를 찾으려고 주황색으로 하고 있는 얘네를 이렇게 딱딱딱 떼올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떼와질 거고, 이 길이가 궁금해요. 그쵸? 궁금한데 이 길이가 반지름인 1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죠. 그쵸? 아, 그러면은 탄젠트 세타가 별이네. 그쵸? 아, 그럼 오케이. 여기가 탄젠트 세타네. 그쵸? 여기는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뭐예요? 그러면 여기도 탄젠트 세타겠죠. 그쵸? 둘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어디 길이만 알아내면 여기서 끝나냐면 이 길이 말하면 끝날 것 같은데, 이 길이는 요 큰 삼각형에서 보시면은, 큰 삼각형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뭐예요? 2 탄젠트 세타죠. 그쵸? 아, 그럼 여기가 여기도 탄젠트 세타겠네. 그쵸? 아, 그렇게 알 수 있구나. 자, 그러면은 요 S세타는 2분의 1 탄젠트 제곱 세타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요거 세타 3승으로 나누는 거 요거 그냥 암산도 가능하겠죠? 여기까지 할게요.